여러분들 음식으로 부자 되세요. 그리고 세금 많이 내주세요.
아우, 솔직하시다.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와, 세금 더 내야겠다. 휴일에 일하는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다.
잘 나오네요.
주말에도 일을 할 수 있다니 정말 난 행운아야.
야, 정말 시민밖에 모르는 바보.
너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어, 그 이거가 꽤나 규모가 큰 행사인걸?
음, 오늘 안성맞춤 랜드에서 뭐 하러 왔냐? 한중일 음식 문화 축제! 우!
한중 음식 문화 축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laughs> 제일 중요한 건 한중일 축제잖아요. 이 동아시아 문화를 어우를 수 있는 마음. <laughs>
이거 다 저희 홍보팀의 작품입니다. 아주 귀엽죠?
와, 진짜 누가 만들었냐? 이렇게 잘 만들었냐? 자, 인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예. 어, 그거 뭐야? 중고차야?
<laughs>
하나, 둘, 셋.
뭐 재밌는 거 많이 하는데? 지금 친구 추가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고요.
안성 중앙시장 화이팅!
화이팅! 사장님, 요거 친구 추가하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치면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이게 디아이와이였구나.
제가 또 축제 행사 준비하면서 떡 맺혀본 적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십사 년 전.
이렇게 많은 기능이 있으시구나.
<laughs>
하, 자, 한마 갖고 와.
자, 간다.
맞나?
<laughs> 이게 원래 뒤집어주는 사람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래?
<laughs> 힘들어.
자, 저도 한번 해봐도 돼요? 좀 재밌겠다. 물리필?
아, 가보자고. <laughs>
뭐야? 맞아?
그래서, 그래서, 오, 이 결과물.
아씨.
아, 네.
일단은 우리가 행사에 처음 왔으니까 커피 먹어야지.
그쵸. <laughs>
좀 여기가 좀 전통시장이라서 커피가 없는 것만 같아.
네. 오. 나는 이제 우리가 아메리카노 전통 음식이라고 쳐도 될 것 같아.
사실 이 정도 커피 먹었으면 전통 음식 아니야?
그치, 그치. 우리 코리안이 이만큼 먹었으면.
아, 근데 우리가 근데 좀 생각이 좀 잘못됐었어.
<laughs> 왜?
전통시장인데 커피를 찾았다?
아,
식혜를 먹었어야 되는데.
수정과 하나 때리러 가자.
근데 저는 좀 생각에는 좀 뭔가 돗자리를 깔고 앉아있는 기분일 줄 알았는데 여기 조금 의자들도 다 구비가 돼 있다, 있죠?
아, 네. 이렇게 바닥에 앉는 거 무릎에 안 좋을 수 있어서.
좀 이따 가서 출장하죠?
아, 와.
그리고 여기 우리 사무실에 영장이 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하고 계시는구나. 예, 뭐 이제 슬슬 요리 대회 한다며요. 아, 시식해요. 오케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사실 나도 좀 떨린다.
지금 박수를 쳐도 치는 게 아니야, 지금. 나는 내가 저기 요리하는 사람이었으면은 긴장해서 토했어.
어.
출발하겠습니다.
후!
와, 어느 요리가 제일 재밌을 것 같니? 우리는 좀 기대되는 거를 찾아서 가볼까?
아, 기대되는 거?
야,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떡의 쫄깃쫄깃함이 살아있어. 약간 이렇게 움직일 것 같아.
그러니까, 어머,
국밥. 잠깐만, 우리 또 든든한 국밥의 민족이잖아.
어머, 이거 그릇 잠깐, 그릇 육, 육이다, 육이.
와. 아, 유기그릇. 와, 이거 진짜 안성 traditional이다, 이거.
아, 이거, 이거.
와.
가점 나왔다, 이거. 어, 지금 여기 심사위원인 분이신들인가 봐.
응. 응, 그러니까, 어, 약간 포스가 다른데?
어,
잠깐만.
왜, 왜?
진짜, 진짜, 와, 어떡해? 약간 말이 딱 막혔어. 진짜 육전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축제에서도 항상 거의 베스트셀러거든요.
<laughs> 응, 응. 그치, 그쵸. 약간 우리가 지금 한중일 그 문화 체험이잖아요. 근데 색깔도 마침 세 개야. 와. 네, 아, 또 의미가 있으셔.
여기 지금 붙이시는데 인삼향이다. 예, 인삼향이다.
어떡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일단 예뻐.
뭘까?
어, 수비드 한우 우대 갈비와 인삼 대추 무침 밀병 전통.
오, 이, 이름 길어. 야, 안성 센트럴 파밀리다.
와, 와.
야.
<laughs> 뭔가 멋있어. 아, 우대갈비. 와.
아, 우대갈비야?
우대갈비. 그러니까 이 대, 초, 우.
와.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와. 잠깐만, 이거.
아니, 저거 두께가 일정해.
와, 오. 아니, 그리고 연어 살아있는데?
아예 거짓말하지 마세요.
응. <laughs> 나도 약간 살아있다고 믿을 뻔했어.
일단 요리하시는 사장님이 잘생겼어요.
아, 아, 최고.
들, 들으셨다, 세상에.
<laughs> 콩국? 아, 여름이다. 콩국 여름이야.
잠깐만, 콩국 나왔지, 나.
와, 콩국 나. 와. 아, 김치 보고 알았어.
왜?
이건 진짜다.
아, 위에 락앤락 나왔잖아요.
와. 아, 또 우리 코리안의 전, 그 전통이지.
그쵸. 어디 시청 근처에 있으면 한 번 더 가보고 싶구만.
여름 시작이다를 알리는 거지.
아, 잠깐만, 여기 능삼도 있네. 능삼 바로 뒤에.
아, 봐야지. 아니, 딱 일단 건강해졌어. 보자마자 건강해졌어.
보기만 해.
와, 보기만 해도 건강해.
사, 사줄 돈 없어.
어, 아. <laughs> 딱 올리니까 이게 색감이 딱 살면서, 어, 와.
데코레이션.
항상 생각하지만 우리가 모두 똑같은 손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어떻게 이런 달란트를 갖고 태어나셨을까?
어.
<laughs>
괜찮아, 너에겐 유튜브를 하는 재능이 있잖아. 하지만, 왜?
잠깐만. 이거 봐야 될 것 같아. 곶감 단지?
뭐야, 저거.
우리 근무 중에 술 마셔도 되나요? 와, 나 정말 술을 안 먹는 사람인데 보자마자 이거 와인 먹고 싶다 생각했어.
아, 와인, 와인이다.
어, 와인이다. 이거 와인이랑 딱 먹으면 인생 뭐 있나요? 아, 그리고 되게 기본 메뉴에 또 우리 또 홍삼을 딱 넣으셨다? 그 요건 또 생각하고 노력하고 해야 만들 수 있는 거거든. 그냥 이렇게 딱 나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대단하시.
좋은, 좋은 생각이야.
어.
우리가 너무 방해를 드리면 안 되니까 좀 앉아서 얌전하게 기다리다가 대충 완성되면 갑시다.
네. 아, 그치, 그치. 그래서 또, 예. 예. 결과물을 한번. 아, 좋, 좋아요, 좋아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위를 좀 늘려올 걸. 이걸 좀 배고픈 상태에서 먹었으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너를 위해 시식권을 주워왔어. 가져. 가. 자, 넌 이제 사 번이야.
시식권 겟. <laughs> 시식권 겟. 사 번 겟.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칭 맛잘알.
진짜.
정말 뒤쪽으로 이동을 좀 부탁드릴게요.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티 백 퍼센트 인간으로 평가해 주세요.
저희가 사전에 드릴게요.
안성에 뭐라고 막 가슴 찔려.
아, 그런 거 없어.
맛있는 것만 골라. 오케이.
음식 앞에서는 굉장히 공정하고요.
눈과 입만이 살아있다 지금.
그럼요, 그럼요.
먹어도 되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yes baby.
음, 음.
잘, 잘 아는 맛이지 않을까?
근데 원래 아는 맛이 무서운 거고, 근데 고소해.
멋진 음식과 많은 분들이 예,
되게 고소하고.
가격대.
일본은 육전인데, 와, 이 색깔이 진짜.
야, 진짜 육전이 맛있겠다.
아, 육전 드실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위에 파가 싹 약간 리프레시 해주는 느낌?
아까 맡았던 인삼향은 좀 나니?
음. 그 인삼향 난이 하자마자 인삼 이렇게 아락이 다진 게 딱 올라왔는데 그 고소함이 딱 올라왔어요.
됩니다.
다음 거는 곱창볶음.
시식하시는 곳이에요. 것 같아요.
곱창볶음이거든요.
네. 어, 최우수원 의원님 이렇게 살짝 움직이시는 모습 오랜만에 보네요.
와, 와, 진짜 이 백 퍼센트 쫄깃쫄깃한 거.
아니, 안전열의 교수님 어떻게 괜찮습니까?
진짜 곱창만 가져왔구나.
와,
<laughs> 말씀 의장님, 우리
야, 깻잎 지렸다.
와, 진짜 고소한데 매콤해서 느끼하다는 생각은 안 들어.
안성시 작가님도 한 점 한번 맛 좀 보게 해주면 안 돼요? 너무 아침부터 땡
깻잎 좋아, 깻잎 좋아.
이 밥도 그냥 밥 아니고 간 돼 있어요. 이거 무슨 밥이에요?
어, 이거는 약간 초밥처럼.
네.
마무리하고요. 시상식은 네 시 십오 분에 자, 메인 무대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음, 전문가로서 한마디 하자면 진짜 맛있다.
의원님 연어 리액션 부탁드립니다.
자, 이천이십오 안성시는 이제 삼 분 후에 종료하도록
제가 그 사이에 육 번 떡 인삼말이 가져왔거든요.
아, 이거 먹어야 돼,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일로 와.
이거 디저트는 원래 마지막이지만
그래, 그럼.
자, 시식 시간은 정확하게 네 시에 종료가 될 예정이고요.
제가 이거는 딱 계획을 했어요. 마지막에 먹어야겠다라고.
네 시 십오 분에 메인 무대에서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 가운데 있는 게 진짜 그 인삼을 잘라놓은 건 줄 알았거든요. 아니야.
오케이.
앙금 같아. 부드러워. 그래서 그 쫄깃함과 앙금의 부드러움이 딱 조화를 해서 입에서 막 휘몰아쳐.
그래서 지금 마음속에서 일 등 정했어? 투표해야 된대.
아, 이거 어떻게 일등 어떻게 정해. 다 맛있어.
너의 표 한 표가 일 등이냐 이 등이냐 거를, 거를 수 있겠지.
응.
민주주의의 꽃 투표입니다.
중앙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음식들 다 받을 만해. 그러니까 하나를 뽑는 게 너무 힘들었어.
자, 찍겠습니다. 안성시 지역화폐 삼십만 원권을 함께합니다.
와.
부상으로 함께하고 꽃다발까지 전달합니다.
마침 우리 온누리 상품권 많이 써야 되거든요. 이 시장경제 활성화.
경연대회 마지막
대상이 있다.
아, 하나 또 있다, 하나 있다, 있다.
대상이 있다.
대상만
대상이
대상이네, 대상이다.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 있구나.
잠깐만, 저기 많이 보시던 분이다.
이제 또 속이 편안한 거 보니까 정말 건강에도 좋은 음식들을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 짱. 우리 짱의 된장.
여러분들 이 음식으로 부자 되세요. 그리고 세금 많이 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많은 상인들을
아, 솔, 솔직하시다.
아.
위해서 팍팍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세금 더 내야겠다.
궁금해.
네, 참가번호 십이 번 도람도람 축하드립니다.
도람 도람팀 어, 축하드리고 굉장히 네, 기쁜
삼겹살이야? 아, 역시
Korean.
마음으로 올라오는 모습 보니까 좋습니다.
여기 삼겹살 못 이겨.
Korean traditional.
사랑합니다. 김보라 시장님, 그리고 도람 도람 사랑해요. 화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성 화이팅!